종합소득세 신고 유형이 어떻게 되는지. 사실 종합소득세 신고 유형은 오래전부터 의미가 없다. 오히려 종합소득세 신고를 쉽게 만들어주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오히려 종합소득세를 이해하는데도 도움이 안 돼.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종합소득세는 복잡하니까 이 숲을 먼저 이해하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 유형은 뭐냐면 이렇게 그냥 나무를 막 갖다 놓은 거거든. 이럴 땐 이렇게 하세요, 저럴 땐 저렇게 하세요, 막 이런 거라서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원리만 이해하면, 이 숲을 보면 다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리만 이해하면 된다. 그럼 되게 쉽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이게 다 없어졌어요. 신고 유형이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고 좀 바뀌었거든요. 어떻게 된 건지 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원래는 종합소득세 신고 유형이라는 게 안내문 같은 거 오면 이렇게 A 유형, E 유형, S 유형, V 유형 뭐 이렇게 써 있었죠. 이게 이렇게 네 가지 유형만 있는 게 아니고 엄청 많아요. 다 쪼개 놓은 거야. 이런 경우에는 A 유형, 이런 경우에는 B 유형 뭐 이렇게 해놓고, 이거 어떻게 운영을 했냐면 이게 이천십구 년에 홈택스 종합소득세 신고 화면인데요. 여기 가면은 이제 에프지 유형일 때는 여기서 신고해라, 큐알일 때는 여기서 신고해라, 어쩔 때는 여기서 신고해라, 저기서 신고해라 이렇게 해놨어. 근데 이게 되냐고. <laughs> 안 돼. 그냥 전부 다 여기 일반 신고로 가면 되거든요. 원리만 알면. 근데 이게 조금씩 발전을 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에 캡처한 거예요. 이게 이천이십이 년에는 여전히 이에프지는 여기서 신고해라, 그 다음에 T는 여기, V는 여기, 큐알은 여기서 신고해라 이렇게 하는데 안 되죠. 근데 여기 보면 일반 신고는 모든 신고 안내 유형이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모든 유형이 그냥 여기서 신고하면 끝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신고한다고 더 어렵지도 않아. 그러니까 앞에 그거 이해만 하면 돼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바뀌었다가 이게 제가 어제 캡처한 거거든요. 올해. 올해는 보면은 없어요. 신고 유형이 없죠? 신고 유형이 없어졌습니다. 안내문에도 신고 유형이 안 와요 이제. 그리고 뒤에 보여드릴 건데 없어졌어요. 그래서 좀 나아지긴 한 것 같은데 여전히 모두채움신고, 뭐 단순경비율 이럴 때는 여기서 신고하고, 근로소득은 여기서 신고하고 뭐 이렇게 해놨는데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그냥 여기서 하면 되는데 그냥 전부 다 여기서 하면 돼요. 여기서 해가지고 앞에서 이렇게 설정만, 아 나는 단순경비율입니다, 나는 근로소득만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은 되게 쉬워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로 통일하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는 그냥 여기서 신고하는 걸로 해. 딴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신경 쓰지 말고 일반 신고로 신고를 하시고요. 신고하시기 전에 요거를 한번 눌러보세요. 신고도움 서비스를 눌러보시면 여기에서 필요한 정보들이 다 나와요. 여기 보면은 이제 신고 유형 같은 게 다 나오는데, 일단 요거 귀속 연도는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제가 신고할 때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소득에 대한 세금이니까 내가 지금 신고하는 이 소득이 귀속이 이천이십삼 년이다 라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기본사항에 보시면은 저는 신고 안내 유형이 외부 조정 대상자, 뭐 기장 의무가 아까 말씀드린 복식부기를 써야 된다. 그리고 추계 신고를 장부를 안 쓰면 저는 추계 신고는 기준경비율이 된다. 이렇게 안내가 돼 있죠. 요거에 되게 중요해요. 요거를 신고하기 전에 잘 노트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근데 참고로 요거 이천십구 년 거를 보면은 요렇게 E 유형 이렇게 나왔죠. 이천이십 년에는 D 유형 뭐 이런 식으로 유형이 나오다가 이천이십일 년까지도 D 유형 이렇게 나오다가 어, 귀속연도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작년에 안 나오기 시작했죠. 작년부터 신고 안내 유형이 바뀐 겁니다. 원래는 알파벳으로 나오다가 지금은 그냥 자기조정 대상자냐 외부조정 대상자냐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지인 중에 직장 다니시는 분 거 좀 부탁해서 받아봤더니 이렇게 모두 채움 환급 이렇게 나와요. 옛날에 알파벳으로 나오던 게 이제 이렇게. 근데 이게 웃긴 거야. 이거 모두 채움 해서 하면 더 쉬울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해가지고는 종합소득세를 이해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세금 신고 한번 하는 것도 좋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이걸 정확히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저게 뭐라고 나오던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일반 신고로 들어가서 신고하면 된다. 예, 그래서 신고 유형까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신고하는 방법 뒤에서 알려드릴 건데 신고를 직접 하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반드시 세무사에 맡겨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를 모르고 내가 그냥 내 마음대로 신고했다가는 신고 안 한 거하고 똑같이 되기 때문에 이거 잘 알아야겠죠. 그래서 얼른 이것부터 확인해 보시고 어? 나 이거 맡겨야 되네? 그러면 빨리 세무사한테 맡기셔야 됩니다. 그래서.